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주에 거주 중인 여성입니다. 요즘 날씨가 다시 따뜻해져 나들이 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날씨를 가장 좋아합니다. 너무 자세히 제 소개를 하면 혹시 알아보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짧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오랫동안 10년 넘게 요식업에 근무를 하다 이제는 조그마한 제 일을 시작하고 싶어서 그만두게 된 케이스입니다. 요식업 쪽이 처음에는 정말 힘들지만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참 매력적인 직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꾹꾹 참고 하다 목 디스크가 다시 재발하는 바람에 퇴사하고 좀 쉬었다가 저만의 일을 찾아서 할 생각이었는데요. 그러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 저희는 급속도로 빠져들었고 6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혼전 임신은 아니었고요. 왠지 지금의 남편을 만났을 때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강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맞았고 이대로 결혼하면 아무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허례허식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저희는 웨딩 촬영도 제주도 가서 셀프로 하고 결혼식장도 결혼식보다는 그냥 가족, 가까운 지인, 친구들만 부르는 레스토랑을 빌려 소규모 웨딩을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인원이 함께할 수 없었던 시기라 정말 간소하게 결혼식을 올린 것 같네요. 그리고 신혼여행도 해외로 나갈 수 없어 제주도에 일주일 정도 다녀왔습니다. 신혼집은 저는 오랫동안 혼자 살았던지라 그냥 저희 집에서 시작하기로 해서 침대만 바꾸고 그렇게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10년 동안 일했던 게 있어서 그런가 집에서 쉬려니까 사실 좀이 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요리를 해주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디저트 만들어 선물하는 것도 너무 좋아해. 낮 시간에는 디저트 연구도 하고 요리도 해 주변 사람들이나 남편 회사 동료들도 나눠주곤 했는데요. 그러다 저번에 명절에는 시댁에 가서 선물로 디저트류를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선물 드리곤 했습니다. 좀 유명한 곳에서 제가 근무했던지라 디저트류도 빠삭하게 할 줄 알아서 다들 정말 맛있다고 칭찬할 정도였으니깐요. 그렇게 저의 신혼생활은 누구보다 행복하다고 자부했고 그 행복은 오래갈 줄 알았습니다. 제가 근데 너무 혼자 지내던 시간이 많다가 결혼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시댁과의 간섭들이 저에게는 조금은 힘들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저희 엄마 아빠한테도 전화를 잘하는 편도 아니고 친구들이랑도 전화보다는 문자가 편한 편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시어머니는 전화를 늘 강요하시는 분이라 사실 처음에 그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일주일에 안부 전화를 한 번 이상은 꼭 하라고 하시고 저에게 신혼애가 있는데 신혼애에도 잘 있는지 전화하라고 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제가 새언니인데 왜 제가 안부 전화를 해야 하는지 이해가 잘 가지 않았지만 이런 불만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면 결혼은 원래 그런 거다 이러면서 다들 그러니 그냥 트러블 없이 저도 지내고 싶어 웬만하면 일주일에 한 번은 시댁에 전화를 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저도 슬슬 저만의 가게를 내고 싶어서 여러 가지 음식 개발을 하면서 친구들이나 지인들 초대해 대접하고 인기 있던 음식들 레시피 적어 놓았다가 개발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남편이 한 번은 엄마도 한번 초대해서 음식 해줘봐 라고 하길래 내키지 않았지만 그래도 한번 시댁 식구들을 초대해 음식을 차려드렸습니다. 다행히도 너무 맛있게 드셔서 저도 진작 해드릴 걸 생각도 했었네요. 그 뒤로 며칠 뒤에 어머니께서 저에게 이번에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기로 했는데 그때 해주었던 음식 또 해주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사실 좀 그랬는데 부탁까지 하시니까 알겠다고 하고 그 전날에 장봐다가 미리 가서 음식 해드리고 인사드리고 저는 나왔어요. 나중에 어머님이 너무 잘 먹었다면서 고생했다고 전화하셨길래 아니라고 그냥 그러고 넘겼죠. 근데 이번에는 신우가 전화와서 저에게 또 자기 유치원 엄마들이 오는데 그때 먹었던 음식 레시피를 알려달라고 자기가 해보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레시피 누구에게 알려주는 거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제가 개발하려고 하는 메뉴이기도 해서 좀 누군가한테 알려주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그렇다 하고 말았는데 남편한테 그새 전화해서 제가 이랬다면서 서운하다고 바로 말해서 남편이 뭘 그러냐, 그냥 좋게 좋게 지내라 라고 했어요. 정말 내 성격과 맞지 않았지만 다시 신우한테 전화해서 레시피는 그럼 알려드려도 그 맛이 안 날 수도 있으니 제가 음식을 그럼 해서 주겠다 라고 했더니 그걸 바랬던 건지 그럼 자기야 더 좋다면서 그러더군요. 그렇게 연장 두 번을 시댁에 불려가서 음식하고 나니 정말 진이 다 빠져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그 뒤로 슬슬 저는 제 가게를 오픈하고 싶어서 자리도 알아보러 다니고 하는데 좀 생각보다 월세도 비싸고 좋은 자리는 권리금까지 줘야 하는 상황이라 부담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2층에 월세랑 보증금이 딱 맞는 곳이 있어서 홍보만 잘 되면 괜찮겠지 싶어서 계약을 하고 오픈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오픈 준비하는데 돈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조금 오픈 준비가 미뤄지게 되어서 홍보를 어떤 식으로 해볼까 생각하는데 저희 어머님이 교회의 집사님이세요. 그래서 교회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분이라 정말 교회 사람들이라고 하면 늘 알뜰살뜰하게 챙기시는데요. 저보고 갑자기 한 번은 전화가 오셨어요. 오픈 준비 잘 돼가나? 그럭저럭이요. 이제 홍보만 어떻게 할까 구상하고 있어요.
홍보? 그냥 가게는 있으면 오는 게 아니니? 저희 가게가 2층이라 처음에는 좀 입소문이 나야 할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럼 우리 교회 사람들한테 좀 홍보 좀 해줄까? 아, 정말요? 그럼 저야 너무 감사하죠. 근데 그냥 홍보하기는 잘 모르니까 디저트를 좀 소량 만들어서 홍보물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떠니? 아, 그게 나을까요? 그래, 그래, 그게 낫지. 한번 생각해봐. 라고 끊고 지금 돈도 많이 들어갔는데 또 홍보할 때 만드는 재료까지 필요하니 이것저것 굉장히 부담이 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홍보에 어느 정도 비용을 쓸 생각이라 어머님께 그럼 제가 사구로 디저트 종류로 만들어서 홍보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해 말씀드렸습니다. 솔직히 굉장히 홍보물 치고는 퀄리티가 높은 거지만 그래도 이왕 지인들이나 또 그 지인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홍보도 해주는 거라 같이 맛보라고 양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일요일에 교회 가시는 날이라 그 전날부터 열심히 만들어 포장까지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도 가서 열심히 나눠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또 신혼에도 아이들이 다 유치원 다니느라 엄마들한테 나눠주며 홍보한다고 하길래 열심히 만들어서 신우한테도 홍보를 부탁했죠. 오픈하기 전에 벌써 생각보다 많은 지출을 했던지라 이 정도면 좀 입소문이 날까 싶었습니다. 동네 상가에 있는 곳이라 입소문만 잘나도 정말 괜찮긴 했거든요. 그 뒤로도 몇 번씩 어머님이랑 신우가 홍보를 더 할 곳이 많다면서 홍보물을 많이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만드는 재료비가 솔직히 진짜 말이 아니게 많이 들어가요. 그냥 판매하는 거면 당연히 돈을 주고 사는 거라 재료값이 남지만 이거는 제가 무료로 홍보를 하느라 만드는 거라 진짜 남는 게 한 개도 없거든요. 물론 찾아오시면 그게 남는 거긴 하지만요. 근데 옆에서 자꾸 동네 장사니까 동네 사람들한테 많이 뿌려야 온다고 계속 그러시길래 정말 한 2주 정도를 밤까지 새워가면서 그 홍보물 만드는 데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 거의 1,000개를 2주 정도에 만든 것 같네요. 그리고 정식 오픈 날이 되고 그래도 홍보를 정말 많이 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정말 정신없이 팔아서 그래도 내가 돈을 투자해서 홍보했던 게 이렇게 돌아오니 어머님이랑 신우한테도 고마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고마운 생각이 들어 백화점에 들릴 일이 있어 들렸다가 고맙다는 성의 표시해야 할 것 같아서 비싼 화장품 선물 세트를 2박스와 소정의 용돈까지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좋다고 고맙다고 하길래 저도 그래도 가족밖에 없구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오픈하고 나서 굉장히 장사가 잘 되었어요. 단골 손님들도 벌써 생기고 대량으로 주문하는 분들도 있어서 정말 바쁜 나날들이 흘러갔죠. 근데 어느 날 어떤 한 손님이 오더니 저보고 대뜸 그러는 거예요. 이 가격이 지금 맞아요? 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네. 저희 늘 쭉 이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었어요. 아닌데 이 가격보다 더 비싸게 저는 사 먹었던 것 같은데 오픈 후에 더 싸진 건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다른 데와 혹시 헷갈리는 게 아니실까요? 저희는 오픈 때부터 이 가격으로 판매해서요. 아니에요. 그때 제가 분명히 여기 로고랑 함께 받아서 한 1,500원은 더 비싸게 주문해서 샀던 것 같은데요. 네? 언제요? 오픈하기 전이라고 판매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한 2, 3주 전쯤이에요. 근데 그때보다 싸져서 더 좋네요. 많이 파세요. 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셨나? 그때는 너무 바쁘고 정신도 없고 해서 넘겼는데 갑자기 또 어떤 손님도 전에 손님이랑 비슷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죠. 언제쯤 사셨냐고요. 아, 내가 그때 한번 먹어보고 맛있어서 또 주문해서 샀는데 그때는 정식 오픈을 안 했다고 가오픈이라 이렇게 구매만 된다고 해서 샀었는데 그때는 진짜 더 비쌌던 것 같아. 그래서 비싼데 맛은 있구나 싶었는데 싸게 파니 지금 사 먹기가 더 좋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손님한테 혹시 누구한테 사신지 기억이 나냐고 물었습니다. 아죠. 교회 가는 집사님한테 구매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머리에 띵 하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충격적이더라고요. 근데 한 사람 말만 듣고 어떻게 따질 수 없으니 그때부터 오시는 분들에게 혹시 전에 구매하신 적이 있는지 또 가격은 얼마였는지 등에 대해서 묻기 시작했어요. 알아가면서 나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순간 배신감에 몸이 벌벌 떨릴 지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아낸 건 바로 이거였습니다. 저한테 처음 홍보하자고 가져간 건 정말 홍보용으로 뿌리시고 그 다음부터는 주문을 받으셔서 저는 홍보용으로 주었던 디저트들이 알고 보았더니 다 돈을 받고 판매를 하셨더라고요. 그것도 저한테 말도 없이 어머님 계좌로 받으시면서요. 근데 어머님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신우도 자기 유치원의 홍보용으로 뿌린다는 것들이 다 어머님이랑 짜고 판매하려는 목적이었고 저에게는 홍보를 많이 해야 한다는 식으로 해서 일주일 내내 1,000개 가까이 만들어야 한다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했고 그걸로 지금 제가 판매하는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아서 팔았더라고요. 그래놓고 제가 주는 선물을 다 받고 지금 가게가 잘 되는 게 자기네들한테도 조금 나눠줘야 하는 거 아니냐 용돈으로.
우스갯소리로 말했던 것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가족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자기는 이익을 취하고 있었고 그 이익에서 저를 생각한다는 식으로 말씀하면서 파셨으니 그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까 감이 잡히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돈 달라고 해도 주지 않을 것 같아 몇 날 며칠을 잠도 안 자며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그렇게 했던 행동들에 대응을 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그랬습니다. 그렇게 취한 이윤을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요. 먼저 너무 가게가 바쁘니 한 달 정도를 가게를 도와주면 월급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순순히 어머님이랑 신우는 저에게 알겠다고 하더군요. 근데 대놓고 신우는 언니 그럼 얼마 줄 건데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지금 시급에 맞춰드릴게요. 아, 그건 가족끼리 아니죠. 나 일하는 거 되게 비싼데. 애들도 어린이집에 더 맡겨야 되고. 계속 투정 부리길래 그럼 제가 한 달에 이 정도 드릴게요. 그 정도면 열심히 하실 만한 월급이죠? 라고 하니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날부터 제가 힘들다고 생각한 일들을 모조리 다 신우랑 시어머님께 넘겼어요. 저는 오로지 만들고 주문한 것만 만들고 나머지 잡일은 어머님이랑 신우에게 다 시켰어요. 그랬더니 저보고 힘들다고 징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가씨, 이 정도 일로 힘들다고 하면 안 되죠. 제가 월급 많이 드린다고 했잖아요. 보너스도 더 챙겨드릴게요. 라고 하며 그렇게 한 달이 흘러갔습니다. 말했던 기간이 끝나고 월급을 넣어주겠다고 말한 후 넣지 않았습니다. 신우랑 시어머니가 돈을 받는 날인데도 제가 안 넣으니 전화기에 불통이 났죠. 전화도 어머님이랑 신우만 차단해놨어요. 이제 돈 안 주니 난리가 났죠. 그날 저녁 남편이 저에게 갑자기 들어오더니 화를 버럭 내는 거예요. 아니, 너 엄마랑 동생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야? 오늘 월급 주기로 했다면서 뭐 하는 거냐? 진짜 사람 일 다 시켜놓고. 뭐가? 나 돈 줬는데? 무슨 돈을 줘? 안 줬다고 나한테 연락 오고 난리인데. 돈을 줬다니까 다시 여쭤봐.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바로 전화하더니 엄마, 마누라가 돈 붙였다는데 왜 안 붙였다고 해? 무슨 돈을 붙여? 진짜 안 붙였다니까. 옆에 있니? 좀 바꿔봐. 아니, 확인해보라니까. 무슨 확인? 진짜 안 붙였다니까. 하면서 서로 언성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시댁으로 가자고 말했습니다.
신우 보고도 오라고 하고요. 가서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었던 모았던 증거들을 싹 식탁에 배열했어요. 제가 그 홍보물을 만드는 비용이 얼마가 들었고 몇 개나 만들었고 그 정도면 돈을 어느 정도 벌 수 있는지 등도 함께 내역도 보여드렸으며 심지어 제가 책정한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은 이체 내역까지 모조리 모아서 다 펼쳐두었어요. 남편은 이게 뭐냐고 하면서 천천히 훑더라고요. 어머님이랑 신우는 얼굴이 새하얘져 아무 말도 못하고요. 그래서 제가 똑똑히 말했습니다. 제가 일주일 내내 자그마치 1,000개 가까이 되는 거 만들면서 저에게 동네 장사니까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신 분이 누구세요? 근데 저한테 말도 없이 오픈하기 전에 제가 만든 것들을 판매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한테 월급을 요구하시는 게 더 뻔뻔하신 건 아닌가요? 그 월급보다 더 많이 버셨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화장품도 비싼 세트로 선물도 드렸고 용돈도 드리고요. 그 정도 생각하면 이 월급은 세 발의 피예요, 어머님. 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서성이다가 남편이 정말 쪽팔려서 시댁에 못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신우는 옆에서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먹기 아깝다고 돈 주고 산다길래 난 좋다고 한 거지. 그럼 저한테 그 이야기를 하셨어야지 왜 혼자서만 알고 판매를 하셨어요? 그것도 저 모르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제가 지금까지 두 분이 팔아먹은 거 계산 싹 해왔어요. 그리고 그 계산에서 월급을 계산하고 나니 이 정도 금액이 남으니 저에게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안 주시면 저 정말 고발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남의 제품 말도 없이 팔다가 자기가 이익 다 취한 걸로 진짜 소송 들어갈 테니 각오하세요. 아니 얘야, 우리가 그 정도 돈이 어디서 나니? 그리고 가족끼리 무슨 또 돈을 운운해. 그냥 미안하고 이번만 넘어가자. 뭘 이번만 넘어가요. 제가 드린 용돈, 화장품 선물 세트 판매하시면서 받은 돈 다 주세요. 월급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언제 제가 안 드린다고 했어요? 신우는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는지 미안하다고 자기 그런 돈 없다고 갑자기 어디서 나냐면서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알 바 없고 알아서 구해서 주셔라. 그렇게 큰 돈도 아니다 하니까 자기네들은 가정주부라면서 계속 그러길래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 돈 준비되면 연락 주셔라 하고 시댁을 나왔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을 지금까지 왜 말 안 했냐고 자기한테 말했으면 자기가 조치를 취했을 텐데 라면서 이야기를 하길래 말하면 뭐가 바뀌냐고 했어요. 말했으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올 것 같아 몇 달 동안 그 증거들 모으느라 힘들었다.
그래서 아예 빼도 박도 못하게 하기 위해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어머님이랑 신우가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울며불며 미안하다고 비는데 저는 용서할 생각도 없고 용서하고 싶은 생각도 없으니 그냥 제가 만든 거에 돈은 꼭 받아야겠다고, 거기서 월급도 쳐드리고 싶지도 않지만 그 돈은 다 안 주실 게 뻔해 일로 갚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해 일을 시켜드린 거다. 그게 제 배려였다고요. 신우는 남편에게 가서 이야기도 못하고 전전긍긍 되는 것 같고, 지방에서 근무하시던 아버님께서 이 이야기를 아시곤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정말 미안하고 그렇게 된 돈은 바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사코 아버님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버님, 저는 돈을 받자고 이런 일을 꾸민 게 아니에요. 어머님이랑 신우가 하는 행동이 저한테는 너무 큰 배신으로 다가왔습니다. 옆에서 제가 얼마나 힘들게 오픈 준비를 한 걸 아시면서 그거를 노려 돈을 가운데서 챙겼다고 하신 마음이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하겠습니다. 돈을 꼭 받아내고 싶어서가 아니라 제가 일한 노력을 뻔히 알면서 그렇게 저를 희롱했던 모습이 저에게는 너무 크게 다가와서 돈을 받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해야 했습니다. 괜히 가족의 분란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은 그저 죄송하다고만 하셨고 그날 시댁에서는 난리가 한바탕 났다고 해요. 어머님은 그날로 아버님이 다 생활비를 끊었고 일주일마다 돈을 타서 쓰시기로 하고, 신우는 신우 남편에게 엄청 혼나 신우 남편이 저에게 남편 통해서 돈을 보내왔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시댁에 가지 않습니다. 남편도 저에게 가자고 말하지 않고 자기도 가지 않습니다. 지방에 근무하시는 아버님은 서울에 올라오면 종종 뵙지만 어머님이랑 신우랑은 연 끊고 산 지 어느덧 몇 개월이 흘렀네요. 다행히도 제 매장은 잘 돼 이번에는 큰 곳으로 가려고 준비 중이고, 어머님이랑 신우는 집에서 꼼짝없이 나오지 못하고 치과 생활 중이라고 해요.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마음이 저에게 너무 큰 배신감으로 다가와서 어떻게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조금은 씁쓸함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오픈 전에 그렇게 끙끙대면서 밤샘 작업으로 홍보물을 만들 때 얼마나 웃기셨을까요? 그 홍보물로 드리는 제품들도 제가 다 수제로 만들어 포장까지 해서 하느라 마이너스가 되는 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남들한테 팔아대면서 돈을 챙겼다는 사실이 아직도 저는 마음속에서 잊혀지지가 않네요. 여러분들도 가슴속에 하나씩은 상처가 있지 않으신가요? 있다면 가지고 살지 마세요. 정말 병 생길 수도 있어요. 꼭 터뜨리고 사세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